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 내가 먼저 하면 바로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계속 자기 일이 됩니다, 앞으로.
진짜. 예, 예. 맞아요. <laughs>
어, 여러 가지 이제 개인적으로 또 어떤 인스타 디엠이라든지 문의들이 여러 가지 왔었어요. 군대를 가기 전에 뭐 어떤 게 있으면 좋겠다, 어떤 자격이 취득하면 좋겠다, 뭐 그런 준비를 하면은 무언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준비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답변을 엑기스로 어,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시작할게요.
먼저 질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자친구를 포기하고 군대를 가는 게 맞다, 안 맞다?
아, 진짜 이거 큰일이다. 진짜 이게 정말 이 시대의 난국 난제예요. 뭐냐면 군대를 갈 보통의 나이대가 보통 이제 열아홉 살 후반, 평균적으로 한 이십이 세 사이인데 당연히 여자친구 있, 아, 또 있다고 하면 안 되잖아. 없는 사람도 뭐라 하지. 그때 여자친구 있었어요, 선배님?
이, 있을 뻔했지.
아, 있을 뻔. 어, 어, 없네. 나도 없었지. 아,
없었던 걸로.
노코멘트.
아, 갑자기 생각나네. 잘 사나? 제 개인적으로는 있으면 좀 나을 수는 있는데 이게 또 한편으로 보면은 집중을 해야 되고 살아남아야 되는데 생각이 그쪽으로 간단 말이지. 물론 저희 뭐 특수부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또 타이트하게 이렇게 가기 때문에 생각의 여유는 없지만, 어 그래 뭐 선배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뭐 만약에 의무, 의무복무로 간다고 하면 그냥 관계 계속 유지하는 거고, 예를 들어 특수부대 간다고 하면 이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모르겠어. 아, 이거 되게 어려운 질문이야 진짜. 그거야 뭐 개인적으로 다 판단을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거. 우리가 뭐 조언을 해준다고 해서 드릴 거야? 아니잖아.
전 정리하고 가라.
음, 음.
한 표.
나는 뭐 알아서 하시라. 어, 알아서 하셔라.
<laughs> 아, 둘 중 하나 해야 돼요.
없이 가라. 씨. 정리하고 그래. 그래 제일 깔끔하다.
음, 기회는 많아요, 여러분.
어,
여러분 젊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음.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리걸음 연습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오리걸음.
예.
이게 여러분들 웃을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 이걸로 인해서 원래 작은 관계로 불시로 큰 불이 되거든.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오리걸음이라 할지라도 그냥 개인적으로 연습도 몇 번 해보는 것도 좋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군대기 때문에 다르다는 거지.
맞습니다. 음. 이게 결국에는 그 오리걸음이 이제 체력 단련이 될 수도 있고 그냥 뺑이 치는 걸로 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체력 단련 차원에서 오리걸음 연습 하시는 게 좋은데 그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레슬러 런지라든가 그냥 일반 런지라든가 스쿼트라든가 특히 하체 어, 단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음, 맞아.
상체에 많이 집중해 있는데 보면 운동하는 것들이 진짜 하체가 제일 중요해요. 하체.
응?
그리고 또 하나 팁을 주면 거기서 이제 딱 그 느낌이라는 게 오거든. 아, 이게 되게 나한테 무리가 오는구나. 그럴 때 조금 사이드를 까면 됩니다. 몰래 몰래 눈치껏. 그 요령을 피운다고 해서 어? 뭐 잡아 죽이는 건 아니거든. <laughs> 어쨌든 다 사람이 하는 거고, 그리고 시간은 흘러. 그냥 잘 버티면 됩니다.
전직 유디티실 교관님 말씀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
입대하는 날 있잖아요. 육군 훈련소 들어가는 날, 예를 육군으로 드릴게요.
논산 뭐 이런 데 하고.
네, 예, 거기를 빨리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최대한 늦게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야, 음,
사실 뭐 늦게 가고 뭐 처음 빨리 들어가고 그건 중요하지 않, 않은 것 같고, 어쨌든 뭐 거기서 뭐 아무 의미가 없어.
그 아무 의미가 없네.
그럼 거기서 이제 시킨 대로 하고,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사실은. 어, 늦게 들어가거나 빨리 들어가거나는 크게 의미 없고, 미리미리 어, 화장실 갔다 와라.
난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하다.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근데 저 저는 어. 이유가 생겼어 지금 방금. 나 같으면 제일 늦게 들어갈 거야 최대한. 어떻게든 줄을 뒤에 서가지고. 왜냐하면 항상 앞에 서면 교관도 앞에 있어. 뭔가 눈에 띄어. 앞에 있으면 눈에 안 띄어야 돼 원래. 최대한 뭔가 생겨 들어가자마자 최대한 눈치껏 잘 행동해야 돼.
나.
모든 건 눈치 게임이다.
<laughs> 어.
알아서 잘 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휴가들 있잖아요.
음.
휴가는 뭐 있을 때마다 쓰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몰아서 쓰는 게 나을까요?
어, 이거 어.
야, 이거는 내가 확실하게 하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뭔가 생기면 바로 최대한 빨리 다 써버려야 돼. 왜? 항상 군대는 싸, 다 쌓아놨다가 부대에 뭔가 분명히 훈련에 뭔가 일이 생긴다고 항상. 그럼 그건 없는 거야. 뭔가 나왔다! 그냥 그냥 바로 써버려야 돼. 계획이 없어. 나 나가다 아무것도 집에 잠만 자. 그리고 집에 가 잠을 자 그냥. 나와야 된다는 거지.
아끼다.
똥 된다.
그렇지.
군대를 한 이 년 정도 하는 기점으로 봤을 때 어느 계절에 들어가면은 좀 나을까요?
자, 무조건 겨울.
하... 난 여름. 겨울은 야, 참 쉽지 않아. 내가 내, 내, 내 기준에서는 쉽지 않아.
이게 같이 춥기 때문에 뭐, 뭘 시켜도 시키는 사람도 춥고 다 춥거든. 뭔가 빨리 끝나. 그리고 빨리 끝내고 싶어 해, 다. <laughs> 좀 더 추우니까 또 목소리 자동으로 자기 살라고 크게 나오거든. 목소리가 크면 또 군대에서 유리해요. 그럼 그렇게 돼. 목소리야! 이러니까 뭔가 군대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비교해서 저한테는 또 그렇게 느껴졌다.
가장 좋은 거는 따뜻할 때지. 어, 지금보다는 한 오월달, 유월달 요때.
음.
인정받기 위한 꿀팁. 이건 뭐 어디 가나 똑같아요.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 내가 먼저 하면 바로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계속 자기 일이 됩니다, 앞으로.
진짜. 예, 예. 맞아요. <laughs> 중요해. 근데 진짜 중요해요 이거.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 하기 싫어하는 거 있거든. 딱 보, 눈치, 눈치를 딱 보고 어, 그걸 내가 먼저 딱 해버리면 바로 인정받습니다.
있지. 사실 맞아요, 맞아요. 음. 왜냐면 저 위에 사람들의 시야가 넓기 때문에 다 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군대를 갔잖아요.
마음이?
어, 내가 안 아프게 헤어지는 방법이
아, 그래서 아까 내가 했잖아. 헤어지, 헤어지고 군대 가라고.
근데 한편으로는 그냥 간단 명료하게 한 번에 그냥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미련을 못 보, 그, 그런 뭐냐면 나중에 계속 이렇게 피곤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맞아.
끝난 게 끝난 게 아니고 뭐 언제까지 영원할 수도 있어요. 뭐 간단 명료하게 그냥 바로 통보를 하는 게.
돌려 말하는 것보다.
또 원래 또 법적 효력도 어떤 통지 의무에 대해서 발효가 되거든. 이제 소영이 남친구 얘기 끝난 거야?
아, 남자친구 아니에요.
아, 여자친구?
아,
여자야? <laughs>
왜? 나는 결과를 보고서 왔는데 내가 하는 거는 뭐지? 내가 그 왜라는 게 없으면 다 집에 가요. 백 퍼센트 집에 가. 부대 들어가면은 그 현관의 문구에 써 있어요.
아,
귀관은 특전 용사로서의 자격을 갖추었는가?
화재, 그 다음에 어떤 뭐 악성사고 같은 것들 보면은 뭐 구타가혹행 이런 것 등등이 있는데,
이제 계속 의구심은 드는 거야. 의구심만 들고 이거를 물어보지는 못하지. 당연히 그 상황에서 어떻게 물어봐. 물어보지는 못하지.
음.
선배가 나이가 작으면 반말을 해도 되나요?
어. 선배가 나이가 작아. 근데 후배가 나이가 많아. 그럼 후배가 선배한테 반말해야 되냐고?
네.
안 되지. 미쳐. 그건, 그건 사형이지.
어, 안 되지. 그, 그 반대지. 반대도 될 수 있고.
그건 큰일 나는 거야, 그건.
왜, 왜요?
왜요?
뭐 그런 뭐 문화가 있고.
<laughs> 가만 생각해보니까 왜요지 진짜?